안녕하세요. 이 학년 삼 단원 덧셈과 뺄셈입니다. 삼십오 빼기 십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삼십에 오를 더하면 삼십오가 된다라는 거고요. 지난번처럼 어, 이 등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표시는 등호라고 하는 것으로서 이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다. 자, 삼십오 빼기 십칠이죠? 그럼 이쪽에도 삼십오 빼기 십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 빼기 십칠 있죠? 그럼 삼십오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 삼십이 있으니까 여기에 오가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 빼기 십칠, 빼기 십칠이 똑같죠? 자, 하나, 둘, 셋 해서 이 빼기 십칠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럼 뭐가 남나요? 이쪽에는 삼십오가 남고 삼십오는 삼십 더하기 네모가 남죠? 따라서 이 자리는 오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삼십오 빼기 십칠은 삼십 빼기 십칠 더하기 오로 쓰면 되는 거죠. 그 다음 이 부분을 먼저 계산해서 요 밑에 네모에 쓰겠다는 거죠. 이 오와 이 오는 똑같은 거죠. 역시 얘도 등호입니다. 등호니까 이 식하고 이 식이 똑같다라는 거죠. 자, 삼십 빼기 십칠을 먼저 계산해서 여기다 씁니다. 그러면 십삼이 되겠죠. 십삼에서 오를 더하니까 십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아, 중학교 일 학년에서 네모 대신 X로 쓰는 거 이것도 하나 알아두십시오. 이 네모가 X다라는 것을 알면 조금 더 편안할 것입니다. 중학교에 들어가서 갑자기 X가 나와서 당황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얘가 등호죠? 등호니까 이 왼쪽 부분하고 이 오른쪽 부분은 똑같다라는 겁니다. 여기 삼십오가 보이죠? 여기 삼십오가 보입니다. 이쪽에서는 열일곱 개를 뺐는데 이쪽에서는 열다섯 개를 빼고 있습니다. 몇 개를 더 빼면 될까요? 두 개를 더 빼면 되겠죠? 여기는 이입니다. 이 부분을 먼저 계산해서 요거를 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겁니다. 자, 여기가 이니까 여기도 이가 되겠죠? 자, 이십에서 이를 빼면 십팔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등호가 보이시죠? 역시 등호의 의미는 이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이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팔십이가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팔십이 보이고 여기는 더하기 이가 보입니다. 팔십과 팔십이를 더하면 팔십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팔십이랑 요거 팔십, 팔십 더하기 이는 똑같은 거죠. 그러면 누가 안 보이나요? 빼기 이십육이 안 보이죠? 여기 빼기까지 보이니까 여기는 이십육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요걸 먼저 계산하는 거죠. 팔십 빼기 이십육. 그래서 그 결과값을 요 빈칸에 씁니다. 즉 요렇게 계산해서 요 자리에 쓴 거죠. 그리고 여기 더하기 이와 요 더하기는 똑같은 거죠. 팔십에서 이십육을 빼면 오십사입니다. 자, 여기는 오십사가 되겠습니다. 오십사에 이를 더했습니다. 그러면 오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이에서 이십을 뺀 후 육을 더 뺍니다. 역시 등호가 있죠? 등호가 있으므로 이 왼쪽 편에 있는 것과 이 오른쪽 편에 있는 것은 똑같습니다. 자, 여기 팔십이가 보이죠? 여기 팔십이 똑같습니다.
여기 빼기 이십육이 보이죠? 그러면 이쪽에 빼기 이십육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이십 개를 뺐습니다. 몇 개를 더 빼면 될까요? 여섯 개를 빼면 되죠. 즉 이십을 뺀 후 육을 더 뺍니다. 라는 거죠. 자, 이십육을 뺀다는 것은 이십 개를 먼저 빼고 잠시 후에 육을 빼도 된다라는 겁니다. 팔십이에서 이십을 빼서 이렇게 쓴 겁니다. 그럼 요 네모가 요거죠. 여기가 육이니까 얘도 육입니다. 따라서 육십이에서 육을 빼니까 오십육입니다. 자, 육십일에서 삼십팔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빼려고 합니다. 삼십팔을 사십으로 생각하여 구합니다. 자, 등호죠? 등호가 보입니다. 이 왼쪽 편과 이 오른쪽 편이 똑같다는 거죠. 자, 그럼 볼까요? 육십일, 육십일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서른여덟 개를 빼야 되는데 사십 개를 뺐네요. 몇 개를 더 뺐죠? 두 개를 더 뺀 거죠. 서른여덟 개를 빼야 되는데 사십 개를 뺐기 때문에 두 개를 더 뺐습니다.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 채워 넣어야 합니다. 자, 두 개를 더 채워 넣으십시오. 자, 육십일에서 사십을 빼서 여기에 썼습니다. 이렇게. 요 계산한 것이 이십일이죠. 이렇게. 여긴 더하기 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더하기 이입니다. 이십일 더하기 이니까 이십삼입니다. 자, 방법이 일의 자리수를 팔로 같게 합니다. 여기 등호입니다. 육십일 이쪽 왼쪽 편과 이 오른편이 똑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빼기 삼십팔이 보이죠? 여기도 빼기 삼십팔이 보입니다. 빼기 삼십팔을 지워볼까요? 요 빼기 삼십팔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뭐가 남았나요? 육십일은 육십팔 빼기 네모. 그러니까 칠을 쓰면 되죠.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사라졌던 삼십팔이 나타납니다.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계산해서 요 자리에 씁니다. 그러면 육십팔에서 삼십팔을 뺐으니까 삼십. 요거와 요거는 같은 거니까 칠, 칠. 여기 칠이니까 여기도 칠이죠. 그래서 삼십 빼기 칠은 이십삼입니다. 조금씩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들도 처음 덧셈과 뺄셈을 배울 때는 어려워했습니다. 그렇지만 반복적으로 자주 문제를 풀다 보니까 지금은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부모님처럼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덧셈과 뺄셈은 잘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잘할 것입니다. 항상 처음은 어렵게 느껴집니다. 한 문제를 풀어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도전이죠. 틀려도 괜찮습니다. 다시 풀면 됩니다. 부모님도 그렇게 풀어왔습니다. 저도 그렇게 풀었고요. 여러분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조금씩 반복하여 도전할수록 그 문제는 점점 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이 되면 점점 수학이 더 편안하게 바뀔 것입니다. 자, 도전하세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부모님과 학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